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쪽부터 그 이소빈 아기 무당 이소빈 양.
네, 맞습니다. 저는 네, 맞아요.
네, 반갑습니다.
네.
전영주 법사님.
네, 반갑습니다.
네, 태극 선녀님.
네, 태극선녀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제가 언젠가 이런 날이 오면 꼭 물어보고 싶은 것이 있었어요.
네.
이 스튜디오에 귀신들이 참 많다 이런 얘기들이 좀 있거든요. 혹시 이 스튜디오에도 혹시 뭐가 보이시는지?
보이시는 분 먼저 말씀해 주시죠.
다들 지켜주는 신들이 계시니까 너무 재미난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왔다 갔다 거리는 모습이 계속 보여요.
아, 그래요?
예.
약 몇 분 정도 계시나요?
수도 없을걸요, 지금.
그래요?
웃음소리도 막 들리고.
아, 그렇습니까?
예. 네.
우린 조용한데 다 재미를 느끼시는군요.
근데, 음. 네네. 그러니까 웃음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또.
김국진 씨 어깨에 할머니가 앉아있네. 이런 식의 무당한테는 속으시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네.
<laughs> 할머님은 공손하게 내려오시죠. 네.
그렇죠.
뭔가 우리를 다 꿰뚫어보고 우리를 다 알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얘기를 나누면 그냥 밖에, 아, 그렇습니다.
평범하죠.